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게 타이어 전문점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이거 시작한 지 한 삼 년 됐나요?
네, 만 삼 년 이제 돼가고 있습니다.
만 삼 년 돼가요.
칠월 달 되면 이제 삼 년 정도 돼.
어, 그럼 이제 새로운 사업이신데, 이제 그 전에는 다른 사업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어, 어떤 사업을 하셨었어요?
합판목재 사업을 시작을 해서 뭐 컨테이너 이동식 주택 사업부터 뭐 전기온돌 판넬 사업, 뭐 기타 한 다섯 개 정도 사업을 <laughs> 뭐, 뭐 중간에 이제 모델하우스 건설 개통 사업도 좀 했었고, 네, 합판을 기반으로.
예. 아, 아. 자동차 사업을 했는데. 그것도 다 이제 합판을 기반으로 한 그런 사업이 되겠네요.
네.
한때는 이제 그 사업을 하면서 재미를 많이 보셨는데, 규모가 뭐 어느 정도까지 됐어요?
네. 뭐 월 매출로 한 달에 한 이십억에서 한 삼십억 정도 그 사이, 네, 그 정도 사업이 됐었죠.
이백삼십 예, 직원들도 상당히 됐었죠. 많을 때는
많을 때는 한 백오십 명 정도.
백오십 명 돼요. 그 많은 사람들 먹여 살리고, 이 사업을 이렇게 팽창을, 확장을 시킬 때는 좀 뭐 굉장히 좋은 기운이 막 돌았잖아요.
네, 백오십 명. <laughs> 네.
어떻게 이렇게 사업이 막 늘어났어요?
어, 특별하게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한 건 아니었고, 그러니까, 어, 한 사업을 시작했던 다음에 뭔가 다른 쪽의 시각만 조금씩 조금씩 돌리면은 그 사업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는 사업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어,
근데 그 사업을 놓치지 않고 이제 제가 잡은 것 뿐이지 뭔가 굉장한 노력을 해가지고 한 건 아니에요.
아, 어, 음, 없는 사업을 만든 게 아니고, 그 합판을 하다 보니까 그 합판으로 모델하우스, 또 그걸 하다 보니까 이동주택.
그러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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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식 주택. 그런 식으로, 네, 사업을 확장.
아, 이렇게. 근데 뭐 사업하는 게 마냥 잘 되지만은 않잖아요. 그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었다면요.
네.
예.
합판목재 사업이 저한테 기회를 준 사업이긴 하는데 어려워지게 만들었던 사업도 하나였었어요.
네. 예.
어, 합판목재 사업은 작은 마진으로 갖고 큰 매출을 발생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사고가 나게 되면은 회사에 오는 타격이 굉장히 심했어요.
예. 예. 네. 예.
그러한 사업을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사고가 좀 나다 보니까 금융적인 부분이라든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판단을 잘못해서 악수를 하나 뒀었어요.
예. 예. 아, 네. 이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그걸 돌, 돌파하기 위해서 어떤 걸 했어요?
그래서 뭐, 네, 예, 예, 예. 전기온돌 판넬을 다시 시작을 했었는데,
아, 그거는 상당히 이제 거리가 있는 사업인데, 예, 그 사업으로 이제 요쪽 적자난 걸 말하자면 메꾼다.
네, 예, 제가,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전기 사업을 크게, 예,
예, 예, 했는데, 어, 생각보다 전기온돌 판넬이 안 되다 보니까 합판목재 사업도 잘 안 되고, 전기온돌 판넬까지도 사업이 안 되고, 그리고 거기에 오는 부작용이 회사를 정리할 수 있을 때까지, 그 결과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안 돼요. 음, 아, 네, 어, 예. 한때는 뭐 일 년에 뭐, 어, 사, 오백억 했던 사업인데, 그게 안 되고, 빚이 쌓이고, 어, 그래서 어느 지경까지 갔어요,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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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금융, 그러니까 금융, 어차피 기업을 하는 사람들 금융을 쓰게 돼 있고, 금융을 하다 보면 이자 부분이라든가 금융에 발생되는 비용이 있어요.
예, 예, 예.
그 비용을 그렇게 압박감이라든가 그런 걸 해보, 생각을 해보지 않았다가 사업이 규모가 축소되고 여러 제반적인 부분이 무너지다 보니까 그 금융을 감당해낸다는 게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안 했다가, 음, 음, 예,
물론 뭐 은행권에서 돈을 빌린 것도 힘들었었지만은 나가야 되는 돈, 지출해야 되는 부분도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리할 수밖에 없었고, 네.
결국 정리를 하신 거예요?
네.
어, 우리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는 리더들이 이런 순간을 꼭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사장님 그 어떻게 했는지 그 얘기 정말 궁금하거든요.
예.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하는 거는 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뭐 외부에 뭔 잘못이라, 그리고 갑작스럽게 이제 부도가 났다 이건 아니었고, 제 마음이 사업에서 떠났기 때문에 정리할 수 있는 기간을 좀 뒀습니다.
네, 네. 아니었고, 음, 아, 그렇군요.
저는 한 삼 년이라는 기간을 두면서 단계적으로 가장 부작용이 최소화될 수 있는 정리 방법이 무엇이냐를 생각을 해서 단계적으로 정리를 해왔던 것 같아요.
네, 음, 야, 어, 어, 처음에 한 건 뭐였어요?
네. 처음에 한 거는 제 주변에 있는 사람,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말자.
어, 아,
어, 내가 잘못을 했으니 나한테 돌아오는 아픔은 내가 다 갖고 가고, 내가 살기를 원하지 않고 내 주변에 있는 분들을 먼저, 어, 부작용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저하고 같이 일했던 협력사, 저하고 같이 일했던 직원들, 예, 부분을 가장 먼저 이제 백 퍼센트는 다 정리를 못 해주더라도 합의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입막음을 하고 계속 이렇게 처세를 하면서 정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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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원들, 어, 네, 음, 그러면 협력사들, 그 거래하는 사람들한테 뭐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얘기를 했죠.
그 솔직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어떻게 했어요?
네, 예. 어, 일단은 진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제가 갖고 있는 게 얼마큼이고, 어, 보-, 그, 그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게 얼마큼이다라는 걸 얘기를 해서 합의가 되셨던 분은 했었었고요.
네, 음, 아,
<clears throat> 물론 합의가 안 되신 분들도 많, 많았었어요.
아,
그래서, 어, 그게 또 나중에는 송사와도, 어, 연결되고 그 부분 때문에 또 힘들어졌었던 부분도 있었지만은 대다수 굉장히 오랫동안 저랑 같이 일했었던 분이기 때문에 저를 자세히 잘 아시는 분들은, 어, 이해해 주셨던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연결되고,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좀 평탄하게 정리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네.
그럼 이제 직원들한테도 마찬가지고,
네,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원들 그때 당시에 회사가 많이 어려웠었기 때문에, 어, 임금 부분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밀려 있어서요.
음, 음, 예,
그래서 일단은 그분들은 절 위해서 일을 했었고, 어, 그게 생계랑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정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퇴직금 부분은 백 퍼센트 하지는 못했지만은 밀린 급여 부분만큼은 책임을 졌었던 것 같아요.
됐다. 음, 예.
네.
그래서 그때 남은, 어, 원래 백오십 명까지 있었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마지막 정리할 때는 몇 분 정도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음, 최종적으로 같이 있었던 분들은 한 서른 분 정도 됐었는데요.
저는, 어,
그분들 중에 한 일 년 미만 정도 되셨던 분이 한 열 분 정도 계셨고, 그래도 뭐 저랑 같이 이제, 어, 했었던 분이 실질적으로 한 스무 분 정도 남아 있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 과정을 이제 한 삼 년 동안 쭉 거치신 거잖아요.
네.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 쌓이고.
맞아요. 네.
그때 상황이 어땠어요? <laughs>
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사업을 하던 사람은 사업장이 무너지게 되면은, 어, 그 어떤 고통보다도 심해요.
아, 음, 예,
음, 저도, 어, 몸을 학대하는 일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막 많은 술을 마신 경우도 있었고, 어, 굉장히 불규칙하게 생활도 많이 했었는데,
있었고, 아, 건설적으로 극복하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예, 예, 그거 하게 된 첫 번째가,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사업이 힘들어져서 재기할 때 가족들의 힘에 대한 부분을 많이, 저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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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가족들의 힘이라는 게 가족들이 저를 뭘 도와줘서가 아니라 저한테 가족들에 대한 무게감이, 어, 저는 다시 일어서야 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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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가족이 있다.
예, 예, 예.
내 가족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가족이라는 무게감이 없었고, 따면은 인생을 막 살았을, 저 혼자니까 인생을 막 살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가족에 대한 어떤 그 무게감이 저를 재기하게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예, 음,
수많은 사람들이 뭔가 힘들어졌을 때 책이라든가 뭐 이런 매체를 다 보면 뭐 긍정적인 마인드를 생각을 해야 된다, 뭐 좋은 얘기들이 많은데, 그거 나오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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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건강.
아,
건강하지 않고서는 좋은 생각도 못 하고요.
보통 어려워질 때는 건강을 망치게 되잖아요.
좋은 활동도 못 하고 망치게 되죠. 네.
술도 많이 먹는다든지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안 하는데 사람도 안 만나든지 어떻게 건강을 지켰어요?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해왔던 습관이 하나 있어요.
예,
어, 굉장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어,
저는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일찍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어,
보통 새벽 네 시 반 전에 일어나는데, 아, 항상 아침마다 하는 행동이 목욕탕을 갑니다.
예, 예. 아, 자기 건강이 비법이시네, 사장님의.
예, 목욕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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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도 이십 년 가까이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몇 시쯤 가세요?
목욕탕이 대부분 여섯 시에 문을 엽니다.
아,
그래서 항상 제일 먼저 가는, 어, 어쩔 때는 그 따뜻한 물도 안 받아놓는 목욕탕을 <laughs> 들어갈 때도 있어요.
제일 먼저. <laughs> 아,
예.
그러죠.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아침에 일찍 좀 일어나서 오늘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오늘 무의미하지 보내지 말아야 될 것이다, 해야 할 일들을 좀 한 시간 정도를 생각을 합니다.
아, 맞아요. 생각을 하시고.
예, 그리고 몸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laughs> 마음 깨끗이 했으니까 이제 몸을 깨끗이 하려고 어, 모이고 사, 사업을 하죠.
어. 굉장히 좋은 방법이네요.
네.
근데 어려운 경우가 있으면 그렇게 권하고 싶네요.
네.
목욕탕을 가시라.
네.
그것도 조용할 때, 조용할 때 가셔서 좀 쉬기도 하고 생각도 하시고.
네. 네. 네.
예.
어,
이제 그런 가운데서 이제 그거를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또 다른, 다른 사업을 구상을 하신 거예요?
네. 삼 년 정도 정리사, 정리를 하고 나, 할, 정리 작업을 할 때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사업이 하나가 있었어요.
예. 네. 예.
제가 여태까지 했었던 사업이 특정한 어떤 시장, 특정한 분들을 위한 사업을 했었어요.
아, 아, 했는데,
그래서 그 사업이 아니라 대다수에 있는, 예, 그런 사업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 제 주변에, 어, 타이어를 해서 굉장히 성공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아, 대, 대중 소비자. 아, 네. 하고 싶다. 어. 어, <laughs> 계세요.
그래서 그분한테 조언을 구하고, 어, 시작을 하게 됐죠.
어, 어. 그때 어려웠을 때 뭐 빚 갚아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러지는 않고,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아, 그거는, 예, 그거는 제가 여태까지 누구한테 돈을 빌렸거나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했었으면은 지금 제주에는 아무도 없었을 것 같아요.
아, 어, 아무것도. 아,
예, 그런 얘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 그렇게 이제 보여주셨던 태도, 진실성 이런 것이 있으셨군요. 이 타이어 사업을 할 때 많은 준비를 또 하셨다면요?
아, 섣불리 들어가고 싶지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타이어도 잘 알고, 타이어 시장도 좀 알고, 그 다음에 타이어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도 완벽하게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한 삼 년, 아니죠. 한 삼 년 반, 사 년 가까이를 준비 기간을 뒀었어요.
어, 어.
예, 두, 두면서 이제 제가 타이어 사업을 하면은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매뉴얼을 쭉 만들어 놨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이 년, 한 육 개월, 삼 년 조금 안 되게 사업을 했는데 그 매뉴얼대로 지금 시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참 귀한 얘기 감사합니다.
<laughs>
참 어려운 과정이 있었지만 대나무의 매듭처럼 이게 좋은 그 받침이 돼가지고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